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아니 이 영상에 나레이션 제 목소리를 넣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영상을 보실 때는 꼭 제가 넣었던 자막을 함께 봐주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7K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한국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동리 독경 132 북위 37 평균기온 13도 강수량은 1800 독도는 한국 땅. 오징어, 굴뚝이, 대구, 홍합, 따개비 주민등록 최종덕 이장 김성도 19만 평방미터 799에 805 독도는 한국 땅. 진증왕 13년 섬나라 우산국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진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한국 땅. 널리 전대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며 정말 곤란해. 신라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한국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0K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한국 땅.
끝으로 저 아니아니와 약속할 건데요. 우리 모두 오징어 게임만 빠지지 말고 독도를 사랑하는 거 잊지 말자고요. 약속 지킬 수 있나요, 여러분? 그러면 저 아니아니와 약속! 독도 지킴이 안용복 장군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독도 경비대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독도는 누구 땅? 바로 대한민국 땅! 독도는 대한민국 땅!